핏빛 궁중 암투의 한가운데 비운의 왕세자가 남긴 한 줄기 핏줄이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저주받은 듯한 운명을 짊어진 듯했죠. 왕이 될 수 없었던 그림자 왕자. 그는 살아있는 내내 끊임없이 죽음의 위협에 시달려야 했고 그의 존재 자체가 반역의 씨앗이자 권력자들의 숨통을 조이는 칼날로 작용했습니다. 한 남자가 지울 수 없는 타고난 굴레와 피할 수 없었던 정치적 광풍 속에서 어떻게 파멸했는지, 그리고 그 파멸이 어떻게 또 다른 역사의 서곡이 되었는지, 지금부터 처절하고도 장엄한 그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는 조선의 21번째 왕 영조의 손자이자 비극적인 운명의 주인공이었던 사도세자의 아들, 그리고 조선 최고의 성군이라 칭송받는 정조의 이복 동생인 은언군. 그의 이름은 이인이었죠. 아버지가 사도세자였다는 사실은 그에게 엄청난 타고난 굴레를 안겨주었습니다. 세자의 서자로 태어난 그는 본래부터 왕위와는 거리가 멀었고 궁궐의 한 귀퉁이에서 조용히 살아가야 할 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웠던 당시 상황에서 그의 존재 자체는 언제든 누군가의 입맛에 따라 권력 다툼의 도구가 될 수 있는 활활 타오르는 불씨와도 같았습니다. 그의 아주 어린 시절부터 삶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남동생인 은신군과 함께 어린 나이에 영조의 명령으로 충청도 직산으로 유배되는 혹독한 경험을 했고, 이는 그의 기나긴 유배 생활의 시작을 알리는 비극적인 서막이었습니다. 갓난아이와 다름없는 나이에 모든 권력을 박탈당한 채 낯선 땅으로 내던져지는 어린 왕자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어린아이의 눈에 비친 세상은 두려움 그 자체였을 겁니다. 한 줄기 따뜻한 온기 대신 차가운 냉기와 서늘한 시선만이 그의 어린 시절을 채웠습니다. 특히 그의 비운은 동생 은신군이 제주도에서 유배 생활 도중 병으로 죽으면서 더욱 깊어졌습니다. 은언군과 은신군 형제는 노론 벽파 세력으로부터 끊임없는 제거 대상이었습니다. 그들의 할아버지 영조는 사도세자를 왕세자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사도세자의 아들들인 이복 형제에게조차 끊임없이 견제의 눈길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사도세자의 아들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그들은 늘 잠재적인 위협으로 간주되었거든요. 동생 은신군이 유배지인 제주도에서 차갑게 죽음을 맞이하면서 은언군은 더욱 고립되었고 자신도 언제 동생처럼 죽을지 모른다는 공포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왕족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보호조차 받기 어려운 상황이었던 거죠. 그는 자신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권력자들의 야망과 배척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쳐야만 했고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매일 밤 자신에게 드리워진 칼날을 느끼며 잠 못 드는 밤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의 삶은 불안과 고독의 연속이었습니다. 언제 누구에게 의해 제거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은 어린 시절부터 그의 삶을 지배했던 감정이었을 겁니다. 동생의 죽음 소식을 들었을 때 그가 느꼈을 것은 슬픔만이 아니라 다음은 자신의 차례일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예감이었을 것입니다. 정조시대에 들어서면서 은언군의 삶은 더욱 복잡하고 위태로워집니다. 당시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던 홍국영이 정조의 뒤를 이을 사람이 없는 것을 걱정하며 은언군의 장남인 상계군을 정조의 양자로 들여 세자 자리에 앉히려는 거대한 음모를 꾸몄거든요. 홍국영은 자신의 권세를 더욱 공고히 하고자 세자 책봉이라는 초유의 정치 도박을 벌인 것이죠. 왕실 종친의 아들을 양자로 들이는 것도 파격적이었지만 감히 사도세자의 세자의 손자를 왕세자로 삼으려는 시도라니, 이는 노론 벽파에게는 용납할 수 없는 도발이자 정조를 위협하는 행위였습니다. 홍국영의 이러한 위험한 시도는 결과적으로 실패로 돌아갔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은언군은 반역에 연루되었다는 씻을 수 없는 굴레를 쓰게 됩니다. 어린 아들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권력 싸움의 희생양이 될 뻔했던 순간 은언군이 느꼈을 공포는 상상조차 어렵습니다. 궁궐의 서슬 퍼런 칼날이 그의 어린 아들의 목숨을 향해 겨눠졌을 때 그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결국 은언군은 이때부터 강화도 유배라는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의 가족들 역시 함께 피바람을 맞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강화도로 유배된 후에도 은언군의 삶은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노론과 당시 강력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던 정순왕후는 그를 끊임없이 죽음으로 몰고 가려 했지만 이복형인 정조는 끈질기게 그의 목숨을 보호했습니다. 정조는 명분과 아버지를 향한 지극한 마음을 교묘하게 내세워 은언군을 처벌하려는 정순왕후의 주장을 막아섰거든요. 전하께서 이복 형제를 저토록 아끼시니 참으로 아버지를 향한 마음이 깊은 분이시다 라는 여론까지 형성될 정도로 정조는 은언군을 감싸는 것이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굳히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심지어 정조는 비밀리에 유배지인 강화도로 사람을 보내 의복이나 음식을 보내주며 그의 안위를 살피기도 했습니다. 정조는 이복 동생을 단순한 정적으로 보지 않고 어찌됐든 아버지 사도세자의 피를 나눈 마지막 핏줄로 여겼던 것이죠. 마치 줄타기를 하는 것처럼 위태로운 삶이었지만 정조의 정치적 역량 덕분에 은언군은 여러 번 죽음의 고비를 넘길 수 있었던 겁니다. 강화도에서의 유배 생활은 외딴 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철저한 감시 속에서 그는 고립되었고 언제 다시 한양으로 끌려가 처벌받을지 모르는 불안감에 시달려야 했을 겁니다. 섬 주민들은 이 귀양 온 왕족을 멀리서 지켜보며 두려워했을 것이고요. 이방인에게 쏟아지는 싸늘한 시선 속에서 그는 더욱 고독했습니다. 그의 집 주변에는 늘 감시병들이 서성였고 한마디 말도 한 줄의 글도 그의 생사를 좌우할 수 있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정조가 승하하고 어린 순조가 왕위에 오르면서 상황은 급변합니다. 영조의 계비인 정순왕후가 어린 왕을 대신해 정치를 주도하기 시작하면서 노론 벽파가 전국을 장악했고, 이때 조선을 뒤흔드는 신유박해라는 거대한 천주교 탄압 사건이 터져버립니다. 유교를 나라의 중심으로 삼던 조선 사회에서 서양의 학문으로 불리던 천주교는 금지된 종교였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은언군의 아내인 송씨와 며느리 신씨가 천주교를 믿었다는 사실이 발각되면서 체포되어 죽음을 당하게 되는데, 이 사건은 은언군을 파멸로 몰고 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정순왕후는 이를 빌미로 왕실의 권위를 더럽혔다며 은언군을 처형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거든요. 이미 반역에 연루되었다는 혐의를 쓰고 있던 은언군에게 금지된 학문 연루라는 치명적인 낙인까지 찍힌 것입니다. 궁궐 전체가 은언군을 제거하려는 살기 등등한 분위기로 가득했습니다. 어린 순조는 감히 어린 왕을 대신해 정치를 주도하는 할머니 정순왕후의 명령을 거스를 수 없었죠. 왕실을 더럽혔다는 죄목은 명분론에 철저했던 노론 벽파에게 너무나 좋은 공격의 빌미가 되었던 겁니다. 그의 목숨은 이제 바람 앞의 등불과 같았습니다. 강화도의 차가운 감옥에서 아내와 며느리의 죽음 소식을 들었을 때 은언군의 마음은 산산조각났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의 비극적인 순교는 그에게 삶의 마지막 끈마저 놓게 만들었을 겁니다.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견디던 그는 마침내 자신에게 내려질 최후를 예감했을 테죠. 그리고 1801년 5월 강화도 유배지에 차가운 어둠이 깔렸을 때 임금의 명령으로 사약을 내려 죽인다는 비극적인 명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독배를 받아들던 그의 손은 떨렸지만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었을 겁니다. 아내와 며느리를 잃고 이제 자신마저 죽음으로 내몰리는 상황에서 그는 어떤 회한과 절망, 그리고 체념을 느꼈을까요? 어쩌면 아버지 사도세자와 같은 비극적인 운명에 대한 깨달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사약을 마시던 순간 그의 눈에는 파란만장했던 삶의 주마등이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어진 유배 생활, 동생의 죽음, 아내와 며느리의 순교, 그리고 이제 자신의 죽음까지. 이복형 정조의 간곡한 보호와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국 정적으로부터 피할 수 없는 죽음을 맞이하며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의 나이 56이었습니다. 강화도의 한적한 곳에 초라하게 묻힌 그의 시신은 마치 역사가 그를 지우려는 듯 했습니다. 역사의 기록에서 그의 이름은 한동안 사라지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죽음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은언군의 불행은 그의 후손들에게는 또 다른 운명의 서곡이 되었습니다. 조선 후기는 세도 정치와 외척들의 권력 다툼이 극심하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안동 김씨의 세력이 막강했고 순조의 아들이었던 효명세자마저 일찍 세상을 떠나면서 왕위 계승은 더욱 복잡하게 꼬였습니다. 왕실의 대가 끊길 위기에 처하자 세도가들은 다음 왕을 찾아 전국을 뒤졌습니다. 이때 왕실의 피가 이어지는 친척들을 찾아다니던 세도가들이 강화도에서 농사를 짓고 있던 은언군의 손자 원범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헌종이 자식 없이 세상을 떠난 1849년에 벌어진 일입니다. 강화도 화도면 외리에 살던 원범은 어린 시절부터 농사일을 거들며 지극히 평범하게 살아가던 청년이었습니다. 밭을 갈고 소를 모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죠. 그런 그에게 어느 날 한양에서 내려온 높은 벼슬아치들이 무릎을 꿇고 주상 전하를 모시러 왔습니다 라고 아뢰는 기막힌 일이 벌어진 겁니다. 믿기 힘든 영화 같은 반전이 펼쳐진 것이죠. 한미한 왕족의 후예였던 원범은 그렇게 하루아침에 조선의 25번째 왕 철종으로 즉위하는 기적을 맞이했습니다. 왕위에 오르면서 은언군은 비로소 복권될 수 있었습니다. 철종 즉위 후 은언군은 전계대원군으로 추존되며 그의 죄는 모두 씻겨졌고 왕의 할아버지라는 명예를 죽은 지 반세기가 지나서야 뒤늦게나마 얻게 되었습니다. 그의 기구한 삶은 죽음으로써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왕가의 비극적인 역사가 새로운 희망으로 다시 시작되는 기적을 만들어낸 겁니다. 오랫동안 버려졌던 그의 초라한 무덤은 화려하게 단장되고 왕실의 예우를 받게 되었습니다. 왕이 된 손자가 할아버지의 명예를 되찾아준 장엄한 역사의 회복이었습니다. 은언군의 삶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조선 왕조 후기에 극심했던 정치적 혼란과 파벌 싸움이 한 왕실 인물의 삶을 어떻게 뒤흔들었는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는 살아서도 죽어서도 자신의 의지보다는 시대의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야만 했습니다. 그의 생애는 한 사람의 존재가 어떻게 정치적인 도구가 되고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서 얼마나 무기력해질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비극적인 기록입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또한 굴곡진 역사의 한 페이지 속에서 고난과 시련을 겪으면서도 끈질기게 이어진 왕실의 한 줄기 피가 결국 다시 빛을 발하는 역설적인 희망을 품고 있었다는 점도 일깨워줍니다. 그의 삶은 권력의 무상함과 운명의 잔인함을 동시에 보여주면서 동시에 아무리 깊은 절망 속에서도 역사는 새로운 가능성을 싹 틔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었죠. 그는 비운의 왕자였지만 그의 핏줄이 결국 조선의 마지막 희망을 다시 밝히는 불꽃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의 인생은 한편의 처절하고도 감동적인 역사 드라마로 남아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